제3곡. 월광천에서 단테는 포레제 도나띠의 누이인 피카르다를 만난다. 그녀가 자기 신상 이야기를 한다. 서원을 걸었는데도 불구하고 부득이 그것을 어긴 사람들의 혼이 가장 낮은 이 천구에 할당되었다고 한다. 피카르다는 그녀와 마찬가지로 서원을 긋고 수녀가 되었다가 뒷날 부득이 환속하게 된 대왕비 콘스탄자의 혼을 단테에게 가르쳐준다. 일찍이 사랑의 불로 내 가슴을 따스게 했던 이 태양은 자기 설을 입증하고 나의 설을 반증하여 아름다운 진리의 부드러운 모습을 내 눈에 보여주었다. 그래서 나는 잘못을 고치고 그녀의 설을 믿겠다는 말을 하려고 고백하는 자세에 어울리도록 머리를 들었는데 그때 눈앞에 그림자가 나타나 그것이 나의 주의력을 갑자기 그쪽으로 끌어들였다. 나는 그것을 보고자 하는 동안 고백을 잊어버리고 말았다. 닦여진 투명한 유리알이나 혹은 바닥이 보이지 않을 만큼 깊지 않은 맑고 잔잔한 수면에 우리들의 얼굴이 흔들리며 비칠 때는 흰 이마에 달린 진주와 마찬가지로 눈에 재빨리 뜨이지는 않는다. 그와 같이 막연한 말을 하고 싶은 듯한 얼굴이 여럿 보였다. 그래서 나는 사람과 샘 사이의 애정을 불살랐던 것과는 반대의 착각에 빠져들었다. 나는 그들의 얼굴을 보자 곧 거울에 비친 모습인 줄 알고 누구의 얼굴인지 확인하려고 눈을 뒤로 돌렸으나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그래서 다시 시선을 앞으로 되돌려 부드러운 안내자의 빛을 지그시 바라보았다. 그 빛은 미소 지으며 거룩한 눈 속에서 타오르고 있었다.
놀랄 것은 없어요 하고 그녀가 말했다. 언제까지나 진실에 발을 들여놓으려 하지 않는 그대의 어린 생각을 보고 웃었을 뿐이에요. 그대의 생각은 자칫하면 헛된 쪽으로 향하는데 그대 눈에 보이고 있는 것은 참된 것의 실체입니다. 서원을 어겼기 때문에 이 하늘로 보내어졌습니다. 그리고 말을 건네어 들어보고 믿도록 하세요. 그들의 마음을 진정시키는 진리의 빛은 그들이 자리로부터 벗어나는 것을 용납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아주 이야기하고 싶어하는 듯한 혼을 돌아보고 마치 생각이 넘쳐 마음 산란한 이처럼 나는 말을 시작했다. 오, 복되게 만들어진 혼이여, 그대는 감미로운 맛을 영원한 생의 빛에서 느끼고 있는데 그것은 맛보지 못한 이에게는 아무래도 알 길이 없는 묘미요. 그대 이름과 그대들 신분을 밝혀주지 않겠소. 그렇게 해주면 나로서는 아주 감사하겠는데요. 그러자 눈에 미소를 담고 여인은 즉석에서 이렇게 말했다. 우리들의 애정은 올바른 소원에 대해서는 문을 닫지 않습니다. 궁정 사람들이 모두 자기를 닮을 것을 원하는 사람과 마찬가지입니다. 현세에서 나는 수녀였습니다. 지금 내가 몰라볼리만큼 아리따울지라도 내가 누구인지 당신께서 기억의 실을 당겨보시면 아실 거예요. 나는 바로 그 숨김없는 삐까르다입니다. 다른 복된 여러분들과 함께 여기 가장 움직임이 느린 천계에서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감정은 성령의 뜻대로 타오르기 때문에 성령의 인도에 따르는 것을 큰 기쁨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 월광천의 운명은 아주 낮게 보이겠지만 서원을 소홀히 여기고 일부를 어겼기 때문에 우리에게 할당이 된 것이랍니다.
그래서 내가 그녀에게 말했다. 당신네들의 훌륭한 얼굴에는 뭐라 말할 수 없는 거룩함이 비치어 옛날 표정과는 전혀 다른 얼굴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언뜻 생각이 떠오르지 않았던 것이지요. 그러나 이제 그 말에 힘을 입어 생각이 선명하게 떠올랐습니다. 들려주십시오. 여기서 행복한 당신네들은 더 많은 것을 보고 더 많은 사랑을 얻으려고 더욱 높은 하늘로 올라갈 것을 원하십니까? 그녀는 다른 혼들과 얼굴을 마주보고 잠시 미소를 짓자 첫사랑에 불타는 이처럼 기뻐하며 나에게 대답했다. 우리들의 의지는 사랑의 힘으로 진정되는 거예요. 덕분에 우리는 우리가 가질 것밖엔 바라지 않고 다른 것에 갈망을 느끼질 않습니다. 가령 우리가 더 위로 오르고 싶다고 원한다면 우리들의 자리를 여기다 정하신 분의 뜻과 우리들의 소망 사이에 어긋남이 생기겠지요. 그러나 여기서는 사랑 속에 있다는 것이 필연적인 사실이므로 사랑의 성질에 대해 생각을 한다면 그런 어긋남이 이 천구에서는 생기지 않는다는 것을 아실 거예요. 그뿐 아니라 이 행복을 얻기 위해서는 주의 뜻 속에 머무는 것이 첫째 요건입니다. 거기서 비로소 우리들의 뜻이 주의 뜻과 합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까닭에 우리가 이 왕국의 여기저기 문지방에 있는 것도 온 왕국과 그 왕의 뜻인 거예요. 우리는 그 뜻을 받들며 주의 뜻 속에서 평안을 찾고 있는 거예요. 그 뜻이야말로 하느님이 만들고 자연이 만드는 그 모두가 흘러 들어가는 저 바다인 것입니다. 지고선에서 내리는 은총이 한결같진 않지만 그래도 천국에선 어디라 할 것 없이 낙원이라는 것을 그때 나는 분명히 알았다. 그러나 한 가지 음식은 실컷 먹었으나 다른 음식에 또 구미가 당기어 이 음식을 잘 먹었다고 인사를 하고 다른 음식을 청하듯 그런 식으로 나는 말에 몸짓을 섞어가며 무슨 배를 짤 때 북을 끝까지 눌리지 않았느냐고 그녀에게 물었다. 완전한 생애와 높은 덕으로 하여 더 윗 하늘로 오르신 분이 계십니다. 하고 그녀가 말했다. 여러분의 하계엔 그분의 법칙에 따라 수녀복이나 너울을 쓰는 분이 계시는데 죽을 때까지 그 사랑과 기거를 같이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신랑 그리스도는 사랑에서 우러났기 때문에 자기의 기쁨이 될 서원은 모두 받아주신답니다. 나는 젊었을 처녀 적에 글라라님을 따라 속세를 떠나 수녀복을 입고 그 파의 길을 걷겠다고 맹세를 하였습니다. 그 뒤 선보다도 악에 뛰어난 사내들이 몰려와서 그리운 수도원에서 나를 완력으로 탈취하였는데 내가 뒤에 어떻게 되었는지는 하느님이 아시는 바대로입니다. 헌데 당신 위치에서 보셔서 내 오른편에 보이는 이 또 하나의 빛은 우리들 천구의 최고의 빛을 떨치고 타고 있는데 내 신상을 이야기함으로써 설명이 될 줄 믿습니다. 본래는 수녀였습니다. 그리고 나와 마찬가지로 머리에서 거룩한 너울을 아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분은 뜻과는 반대로 양속에 거슬려 할 수 없이 환속을 한 뒤에도 마음으로부터는 너울을 벗은 적이 없었습니다. 이분이 저 대왕비 콘스탄자입니다. 슈바벤의 2대째 바람에서 3대째 바람과 마지막 힘을 낳으셨지요. 이렇게 나에게 말했다. 그러고 나서 아베 마리아를 부르기 시작했는데 노래소리와 함께 무거운 것이 물속에 가라앉듯이 사라져갔다. 내 눈은 시선이 닿는 데까지 그녀의 모습을 쫓았으나 이어코 눈에 보이지 않게 되자 보다 크나큰 소망의 표시인 베아트리체 쪽을 돌아보았다.
그러나 그녀의 빛이 번개처럼 내 눈을 때렸으므로 처음에 나는 눈도 뜨지 못한 채 잠시 동안은 말도 못하고 우뚝 서 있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